다음, 간다.
햇살이 좋네요.
어머, 부탁해.
자, 여기.
거기 비켜. 뒤는 맡겨둘게.
악령 퇴산 같은 거겠지.
이거 고마운걸.
멈추시죠.
잠시
쉬어가는 게 좋죠.
다음, 간다. 빠르게 가볼까?
나
귀여워라.
이거 고마운걸. 이거 고마운걸. 어머, 부탁해.
바다, 바람, 그리고 풍차.
이거 고마운걸.
군고구마 하나 먹을래?
지원 확인.
어머, 부탁해.
멈추시죠. 좋은 한 해가 되기를.
자, 해보게. 이거 고마운걸.
귀여워라.
물러서지 않으면 쏜다.
고마워. 위치이동.
군고구마 하나 먹을래?
효험이 있었으면 좋겠네.
자, 해보게. 거기 비켜.
그, 끝났지? 이제 돌아가도 괜찮지?